Timeless aesthetics, carefully curated fineware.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laughs> One body two job.
One body two job이죠.
일단 파인웨어를 열게 된 동기.
대학원에 붙은 상태였고, 그래서 나한테 한 6개월 정도의 시간이 있었고, 뭘 할까? 그러니까 그냥 그 시간을 노느니 그냥 뭐라도 해보자 해가지고 친구가 어쨌거나 인터넷 쇼핑몰을 하고 있었고, 뭔가 나도 옛날부터 쇼핑몰이라는 거를 해보고는 싶었으니까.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내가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내가 어디까지 키울 수 있나가 너무 궁금했어.
해보고 싶었어.
되게 작은 자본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내가 좋아하는 게 뭐가 있지? 근데 이제 어쨌거나 내가 막 예쁜 걸, 작고 예쁜 거를 또 환장하잖아요, 제가.
맞아.
<laughs> 이걸 했지.
jewelry로.
jewelry를 여기저기 막 다녀보다가 이거 어차피 나도 뭐 옷 입는 거 좋아하고 쇼핑 좋아하고 그렇다고 막 콜드 프레임 같은 제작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있잖아. 근데 그건 아니지만 그 가격대가 아닌데 제작 느낌이 나는 디자인들을 한번 해보자 해서 파인웨어를 그냥 시작한 거야.
그냥 시작했어.
아무 생각 없이 이거는 6개월짜리 프로젝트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어.
아, 진짜로?
하다가 보니까 어느새 조금씩 커져 있었고.
Brand philosophy, I guess?
아, 그거야.
FINEWARE.
아니 그거 뭐야. Timeless aesthetic, carefully curated fineware.
Carefully.
그런 거지?
그냥 as is.
그것도 있었어. 내가 얼바닉을 너무 좋아하잖아.
어, 맞아.
그래서 나는 얼바닉을 입었을 때 어울리는 jewelry를 curating을 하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어.
어울리는 거. 딱이네.
그래서 약간 팬심이 있었어. 왜냐면 그 아란띠의 그 aesthetic에 조금 나는 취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래서 모든 내 모든 옷장이 1부터 10까지 다 얼바닉이었거든.
좀 심하게 취해 있어. 그냥 그대로 가져왔잖아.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걸 입으면서 여기에 어울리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똑같이 jewelry도 약간의 유행을 넣으면서 이걸 오래오래 클래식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을 기본템이지만 전혀 기본스럽지 않은 무게감 있는 애들만 조금 골라왔지.
Yes or no?
몰라.
<laughs> This is yes or no question.
몰라, 나도. 그런 영향은 있겠지? 내가 디자인 스쿨을 갈지 몰랐으니까. 나는 원래는 이과였어, 한국에서. 그냥 그 정도지. 내 눈이 내가 나온 학교 덕분에 많이 trained 됐다? 내가 살던 환경 덕분에 많이,
뭔가 그런 컨스트럭션이나 이런 관점에
아, 그건 있어. 몰라, 뭐 그들도 당연히 내가 보는 걸 보겠지만 나는 특히 반지 같은 거 고를 때 내가 이제 골라오고 아니면 제작을 하고 할 때도 되게 짜치는 구조를 싫어해.
짜치는?
조악한 디테일이 있는 걸 너무 싫어해. 그냥 근데 그게 나 설계할 때 비슷해.
그러니까 언니의 설계 스타일이야?
비슷해.
성향이야?
성향이 할 때 성향이 짜치는 게 너무 싫어.
인테리어 설계를 할 때도 좀 조약하 짜치는 거에 반대말은 뭐야?
짜치다? 잘 짜여졌다.
잘 짜여졌다.
촘촘하게 잘 짜여졌다. 진짜 시장 가면 비슷비슷한 디자인 많거든? 근데 그 중에 얘는 조금 비싸 보여. 근데 그런 게 보면은 디테일이 진짜 달라. 그러니까 뭔가 너무너무 달라.
마감 처리 이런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게
그런 디테일을 잡아내는 눈이 있는
그냥 그거는 다행히 인테리어 디자인 공부를 하면서 실무를 하면서 보는 눈이 더 높아졌지 않았나? 장.
그런 실버 위주로 curating을 하는 이유가 있어? 특별히?
아, 실버랑 골드 중에?
어.
아, 일단 로즈 골드 제가 진짜 극혐하는, 극혐하는 컬러고요.
아예 없지 않아요? Rose gold. Rose gold 없잖아요.
없어요. 갖다 놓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철저하게 제 위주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그냥 취향이지?
내가 잘 어울리는 거. 내가 차고 다닐 건데 난 진짜 내 샘플들 다 가지고 있거든? 진짜 우리 언니가 뺏어간 거 말고는, 뺏어갔다고 하면 안 되긴 한데 <laughs> 우리 언니가 착용하시는 거 말고는 내가 다 소장을 했어.
착용하신 거 말고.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찰 거 아니면 난 안 사와. 골드의 니즈가 있어서 골드를 슬슬 갖다 놓기 시작을 했어.
아,
왜냐면 그걸 원하는 이제 문의글들이 꽤나 많이 올라왔고, 그래서 나도 너무 내가 골드를 배척했나? <laughs> 기존에 반응이 되게 좋았던 거 아니면은 애초에 내가 착용을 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냥 안 사다 놔.
완다리 투자. 아침잠이 없어진 덕분에 핸들할 수 있다.
덕분에 핸들할 수 있다.
<laughs>
당연 이거는 어느 정도 이제 사이클이 잡혔으니 내가 그냥 아침 저녁으로 1시간씩만 투자하면은 뭔가 되는, 여기서 스트레스를 안 받게 돼.
오히려.
그냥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에 쏟는 시간이 내가 애초에 많지도 않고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기도 했고, 그냥 내가 막 엄청나게 욕심을 지금 여기다가 쏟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팔고 좋아하는 무드 쉐어하고 하는 게 그냥 재밌지, 여기에서 막 내가 내 생계를 걱정을 해야 될 게 아니잖아.
어쨌든 일적으로 비중이 더 높은 부분은 회사니까 회사 일의 안식처 같은 느낌이네.
회사니까. 어, 맞아.
나의 playground 같은 느낌.
오히려 회사 일에서 스트레스 받은 거를 파인웨어 하면서 푸는 거야, 나는.
푼다.
그래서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
오히려 뭔가 시너지가 나는 one body two job이 역시 타고난 노예.
어, 나는 너무 좋아. 나는. 응. 아씨. <laughs> 그냥 웨이브가 뭔지?
Why, how would you define wave?
너무 deep한데 인생 같다. <laughs>
내 인생이다?
아, 근데 너무 물리긴 한데 결국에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도 있고 그러다가 또 올라갈 때도 있다는 거를 나는 정말 최근 몇 년간 느꼈거든. 그냥 언젠간 모든 건 제로다 라는 게 웨이브 아닐까? I don't know.
아,
옛날에 물리 시간에도 여기 고점에 있는 애가 계속 그냥 이렇게만 웨이브를 하거든.
어.
이게 결국에는 똑같은 거야 그랬어.
역시 이과는
아무튼 그런 거 아닐까?
좋습니다.
그냥 결국엔 제로다.
제로다.
아, 응.
웨이브는 제로다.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있지.
빨리 줘.
까서 달라. 왜 그걸 저한테 시키는?
끼워줘.
굉장한 걸 요구하네.
끼워줘.
따라따라따. 따라라라.